다이닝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요. 여기 위에 자주 쓰고 있는 그릇과 테이블 소품이 놓여 있습니다. 모두 이케아 건데요. 가격이 낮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. 그래서 특히 손님들이 왔을 때 개수가 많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. 단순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위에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또 분위기도 많이 바뀌기 때문에 제가 자주 쓰고 있는 다이닝 용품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아이템은 내추럴 식탁 매트입니다. 물 옥잠을 건조시켜서 핸드메이드로 만들었는데요. 이 소재가 특히 베트남의 메콩강에서 이 소재가 자라니까 이 지역의 여성들이 줄기를 엮는 일을 해서 그 돈으로 아이들이 학교도 다닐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이 소재가 더 정이 가더라고요. 먼저 이 매트는 위에 놓여지는 접시와 소품으로 여러 가지 분위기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접시는 저희가 전형적으로 많이 쓰는 서양식 요리를 담는 접시인데요. 내추럴과 모던이 같이 어우러지는 모습이고요. 좀 전과는 다르게 약간 동양적인 느낌의 화이트 그릇과 또 젓가락, 젓가락 받침과도 아주 잘 어울리고 있고요. 이번에는 같은 느낌의 투박한 그릇들을 올려서 좀 더 내추럴함을 더한 그런 이미지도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매트는 꼭 접시를 올리는 용도가 아니라도 다양하게 올릴 수가 있고요. 그냥 테이블 위에 놓는 것보다는 아기자기하고 세련된 느낌도 줄 수 있어서 여러 가지 그릇들을 놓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매트는 집안의 데코레이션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심플하고 모던한 꽃병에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돌멩이 몇 개를 포인트로 두어서 분위기를 한껏 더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매일 쓰고 있는 화이트 그릇입니다. 이케아 삼육오라는 제품인데요. 요 접시는 아주 아주 오래전 프랑스의 르볼이라는 회사 거를 제가 사서 쓰고 있었는데요. 그 당시에 여덟 개씩 사서 쓰고 있었는데 지금 큰 거 여섯 개 남아 있고요. 작은 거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그런데 이거를 딱 포기하기가 어려우니까 가장 비슷한 거를 찾다가 요 이케아 삼육오를 발견을 했는데 크기가 완전히 똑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두 가지 사이즈를 아주 아주 자주 쓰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
이번에는 큰 사이즈의 서비스 볼과 작은 사이즈의 볼입니다. 두 가지가 거의 옆선이 똑같게 나와서 세트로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요 두 가지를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자주 쓰고 있는데요. 이십팔 센티미터의 큰 서비스 볼에는 샐러드를 풍성하게 담아놓고 십칠 센티미터의 작은 볼은 개인 샐러드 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보통 저희가 레스토랑에 가면 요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볼에는 개인용으로도 많이 써요. 볼은 크지만 음식은 작게 예쁘게 담아서 스타일링을 해서 나오는 거죠. 단순하고 또 모던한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이케아의 다이닝 용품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용도를 알려드렸는데요. 이렇게 리빙에서까지 쓸 수 있으니까 가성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